세계에서 사람이 가장 많이 죽은 축제. 여러분은 축제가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셨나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사람이 가장 많이 죽은 비극적인 축제 10가지를 소개합니다. 당신이 알고 있는 축제도 포함되어 있을지 몰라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필리핀 신성한 성주간. 필리핀의 성주간 행사에는 자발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거나 자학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극단적인 행위로 인해 건강이 악화되거나 사망 사례가 보고되기도 합니다. 종교적 신념과 관광산업이 결합된 이 행사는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으며 해마다 수천 명의 관광객이 방문합니다. 그러나 의료 전문가들은 이러한 행위가 참가자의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탈리아 칼초스토리코. 피렌체에서 열리는 칼초 스토리코는 축구와 레슬링을 결합한 격렬한 경기입니다. 역사적으로 사망사고가 빈번했으며 최근에도 심각한 부상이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피렌체의 문화적 유산으로 여겨지며 매년 수천 명의 관중을 끌어모읍니다. 하지만 경기의 폭력성과 위험성 때문에 현대적 규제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페루 야나마이 축제. 스페인 식민지 시절부터 시작된 전통 축제로 황소와 콘도르를 결합한 위험한 의식이 진행됩니다. 참가자들이 사고를 당하거나 사망하는 일이 자주 발생하며 매년 10명 이상의 사상자가 보고됩니다. 동물권 단체들은 이 축제에 대해 강력히 반대하며 일부 지역에서는 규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지 주민들에게는 전통과 자부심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어 논란이 끊이지 않습니다. 스페인 산 페르민 축제. 소몰이로 유명한 산 페르민 축제는 흥미롭지만 매우 위험합니다. 매년 평균 50명 이상이 부상을 입으며 1924년 이후 최소 15명이 사망했습니다. 특히 2009년 한 관광객의 사망 사건은 세계적으로 주목받았으며 이후로 안전조치를 강화하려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이 축제는 스릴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이지만 안전을 고려하지 않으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중국 타이핑 축제. 전통적으로 폭죽을 터뜨리는 축제로 유명한 타이핑 축제는 화재와 폭발 사고로 악명이 높습니다. 2000년에는 대형 폭발 사고로 50명 이상이 사망했으며 이후로 폭죽 사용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비공식적으로 폭죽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 안전 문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축제는 전통과 현대의 갈등을 보여주는 사례로 자주 언급됩니다. 태국 송크란축제. 태국의 새해 축제로 물을 뿌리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음주운전과 교통사고로 인해 매년 평균 300명 이상이 사망합니다. 태국 정부는 송크란 기간 동안 음주 단속을 강화하고 있지만 사고 건수는 여전히 높습니다. 이 축제는 태국의 문화적 상징이지만 참여자들의 책임 있는 행동이 요구됩니다. 캄보디아 물축제. 매년 캄보디아 전역에서 열리는 물축제는 톤레삽강에서 펼쳐지는 보트 경주로 유명합니다. 2010년 Phnom Penh에서 다리 위 혼잡으로 인해 347명이 사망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이후 정부는 안전기준을 강화했으며 참가자 수를 제한하고 비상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 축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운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미나 악마투석행사. 하즈 기간 중 사탄을 상징하는 돌기둥에 돌을 던지는 행사입니다. 2006년 압사사고로 364명이 사망했으며 이는 반복되는 비극 중 하나였습니다. 현재는 더 나은 인파 통제를 위해 시설이 개선되었으며 전자팔찌와 같은 기술이 도입되어 순례자들의 안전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수백만 명이 동시에 참여하는 이 행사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축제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인도 프라야그라지 Kumbh Mela, 세계 최대의 종교 행사 중 하나로 수백만 명이 강가에 모여 목욕을 합니다. 1954년 쿰브멜라에서는 혼잡과 압사사고로 800명이 사망했습니다. 쿰브멜라는 12년마다 열리며 최근에도 인파 통제로 인한 안전 문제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3년에는 철도역에서 압사 사고가 발생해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축제는 영적 정화를 위한 행사지만 안전 문제 해결은 아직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메카하즈. 매년 수백만 명의 무슬림들이 성지 순례를 떠나는 하즈. 2015년 순례자들 사이에서 대규모 압사 사고가 발생해 2,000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하즈는 역사적으로 반복되는 비극을 막기 위해 안전조치를 강화해왔으며 사우디아라비아는 매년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 시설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파 관리의 한계는 여전히 큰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축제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도 하지만 방심하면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축제들은 모두 교훈을 남긴 사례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축제가 가장 위험해 보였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